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끼오TV 깨깨깨깨 끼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끼오 라이브가 아닌 끼오TV를 현재 새로운 채널을 만들었거든요. 끼오 라이브 절대 안 하는 게 아니라 끼오 라이브 채널에서는 라이브만 하고 끼오TV에서는 TV 채널만 하니까 여러분들 잘 봐주시고요. 네, 현재 지금 끼오TV 첫방인데 첫방 같지 않은 뭐지? 채널 첫방, 네, 이런다고 쳐야 되죠. 친구들이 다 내렸으니까 나도 가야겠어. 현재 <clears throat> 제가 현재 에란겔 현재 솔가 아니라 ranked 현재 진행 중이고요. 현재 자동 매칭으로 랜덤 스쿼드 현재 진행 중입니다. 라이브 또 본성이 나와버렸네요. 저는 솔직히 샷건보다는 우지를 더 좋아합니다. 사랑해요. 아니, 사랑하진 아니고 그렇죠? 쓱하면 인생이 다 됐네. 스카는 인생이 다 됐네. 가방이 있네. 인생이 망했네. 마침 말하는데 가방이 나와버리는 이런 첫방 센스. 제가 퍼브지에서한테 말한 겁니다. 뻥이고요. 아, 맞다. 이거 누구 쏘는 거야? 우와. 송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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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끼, 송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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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D E V. 호이. 저기 잠깐만 있다. 얘는 샷건밖에 없네. 뭐야? 아무 때나 쐈는데 다 맞았어. Thank you. Thank you. No, thank you. 먹을 게 없어요. Thank you. 3번은 분명히 왜 죽었을까? 분명히 죽었을 거야. 왜냐고? 지금 죽어있으니까. 아이, 역시. 오, 이걸 못 맞췄어. 망했어. 안돼. 나 욕먹어. 망했어. 안되겠어. 스카충 간다. 빨리 쏴, 이 자식아. 나와. 사람은 싸워야 돼. 빨리 와. 저기 있다. 저기 있는데.
빨리. 응, 저기 나왔다. 나왔다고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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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앉아, 앉아, 앉아. 저기 있잖아, 저. 앉으라고, 앉아. 저기 있잖아, 저기. 야! 내가 그러니까 앉아 있으라고. 진짜. 마사파라 건당죠. 망했는데 이거? 너도 그렇다고 생각하니? 아, 그렇구나. 저기 온다, 온다. 망했어. 자리가 들통났어. 총알이 없어. 먹어야겠어. 나 카구팔! 나 카구팔! 아, 나 카구팔! 뭐야? 이 차 스킨이 아닌가? 여러분, 끼오TV 첫방 할 때는 절대 레드 존을 막지 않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철인사를 한 거고. 이 사람이 어디 있을까? 왼쪽, 오른쪽, 왼쪽. 나와 이것들아. 나와 빨리. 나 네 있는 거 다 알아. 하나, 둘, 셋. 아, 7점탄이 있었구나. 잠깐만, 여기 있나? 저 차. 응? 방금 뭐 지나갔는데? 내려, 내려, 안 내려? 안 내려? 아니 빨리 내려, 빨리 내려. 아니, 아, 짜증나. <laughs> 역시 6배율은 망했어. 잠시만. 보트는 타지 않는 게 좋을 거니까 이쪽. 히히히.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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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있다, 사람, 사람. 빨리, 빨리, 빨리. 아니, 아니, 그거 말고, 아니. <laughs> 빨리. 어디 있니? 오! 총알 다 썼어! 안 돼! 총알 다 썼다고! 와. 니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알아? 어? 얼마나 고생했는지 이 자식.
빨리 가, 빨리 가. 에논 is head, is head. 이게 꿀? 됐어. 이제 나는 최고 파밍을 했으니까 절대 못할 거야. 뭔가? 뭐지? 좀 새로 나온 건가? 오, 저거 의심스럽네. 길리 슈트. 아, 업데이트돼서 해초 길리 슈트란 것도 나왔구나. 업데이트 몇 개 다 됐네. <clears throat> 난 됐어, 됐어, 됐어? 응, 안녕? 친구랑 사이좋게 타야지, 자동차는. 어? 안녕? 친구랑 사이좋게 타야 되는 거야. 응? 애들은 저기 안에 있어. 그러니까 튀어. 빨리 튀어. 안녕. 난 절대로 너희들을 보지 않을게. 안녕. 절대 보지 않을 거야. 있겠지? 어? 지금 제대로 생명이야. 응, 미친 놈, 좀 잘라. 이거 노래. 이거 보고 싶어. 아, 난 편식한다. 나 니들은 아주 큰 실수를 했어.
아, 내가 잘못했네. 아, 내가 큰 실수를 할 뻔했어.
어? 니들이 아주 큰 실수를 했어. 어?
아, 내가 큰 실수를 할 뻔했어.
그렇게 자리가 들통나면 나한테 헤드 따요. 어? 헤드 헤드맨. Yo. What's up, 헤드맨? 미안해. 오케이, 한 대, 한 대, 한 대. 한 대 때렸네. 그러니까 한 대 때렸네. 이거 뭐야, 나 이거 뭐야, 이거 자석이야, 뭐야. 한 대 때렸네. 핵 뭐야 이거? 핵이야? 뭐야? 왜 갑자기 총알이 해?
이 자식아. 죄송합니다. 가만히 있을게요. 는 뻥이다. 잠깐만, 차나 빨리 터져. 빨리. 뭐야? 아니 자식. 저기. 나 총알 여기서 다 쓰면 안 되는데. 야, 4번 오지마, 오지마. Enemies hit 해야겠다. 저기를 가리키고 enemies hit. 100 남았네. 여기 있다. 나중에 어차피 차를 타고 가야 될 텐데. 뭐야? 뭐야? 헤드 따였어. 망했어. 빨리 너는 헤드라도 따이면 돼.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저기 있어, 저기. 난 봤어. 아니야, 쏘지마, 제발. 저한테 쏘지마. 저기 있어. 난 봤어. 오, 무섭게 시리. 쟤 뭐하는 짓이야? 아우, 진짜. 야, 내가 지금 뭘. M4 나와라. M4 M4 M. 4배 4배. 오, 대박. 4배를 버려. 최고의 파밍. 수류탄까지 먹었어. 최고의 파밍. 이제 차 타고 튀어야겠다. 한 명. 아, all kill! All kill! 오케이. 야, all kill! All kill이다, all kill! 와, 대박. All kill! 아싸, 이거. 이거, 미남. 빨리. 저기 갑자기 차 달려와서 한 명 기절했는데 다 같이 확 내리고 그러다가 다 봉변당하고. 여러분, 저 TV는 절대 레드 존을 맞지 않습니다. 이번이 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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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인가? 누가 지금 총소리를 내었는가? 누구인고? 난 바퀴빌라니. 너무 티나겠는데? 위치가 너무 밝혀졌는데? 아? 벌써 떼요? 야. 사람 있다. 깜짝 놀라. 우이! 우이! 꾸이! <clears throat> 꾸이! 꾸꾸꾸꾸이. 대박. 난 수직이 더 좋아. 됐어. 됐어. 뭐지? 더 있는 것 같은데? 집안에 한번 슈탄 던져볼게요. 일단 확인하기 위해 슈탄 던져줍니다. 오늘 할 요리는 시체 요리 돈가스. 뭐야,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하지? 안돼, 안돼. 됐어. 이제 파밍 다 됐어. <gasps> 파밍 너무 완벽한걸? 이거 누가 파밍했대? 아, 깜짝아. 소리인 줄 알았네. 빨리 나부터 그냥 살려. 빨리. 자, 여기 들어가자. 아니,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아니, 거기 그냥 살리면 안 돼. 빨리 쏴. 쏘라고. 안 돼. 빨리 쏴. 난 쟤들이랑 죽으면.
매.
야! 어쨌든 여러분들 일단 첫 방을 가볍게 한번 했고요. 네, 잘 보셨다면.